아니, 아스날은 이거 살아난다고 봐야 됩니까?
살아났다고 봐야죠.
야, 이 정도면?
네, 이 정도면 살아났죠. 이게 아르테타 또 백 번째 경기였어요.
어. 어?
의미가 있던 경기인데 지금 무패 행진 중이죠?
어?
예.
예, 최근에는, 최근에는.
근데 이 경기가 좀 어, 끝나고 나서 말들이 많았잖아요.
네, 아, 있어. 뭐, 뭐, 저 때문에 했네.
예, 라니에리 감독이 뭐 야, 로즈가 다쳐갖고 공을 내 방출시켰는데 그걸 왜 안 주고 바로 공격하느냐.
예, 예. 네.
근데 나는 이해는 돼. 왜냐면 이 상대가 너무 거칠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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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왓포드 애들이. 이 카드 아까 숫자 잠깐 봤죠? 카드, 옐로 카드 장난 아니잖아 지금.
네네, 서로 다 많이 받았네.
예, 장난 아니에요.
어, 오유, 서로가 하나, 둘, 셋, 넷.
엄청 거칠었어.
퇴장도 나오고, 뭐, 하여튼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나왔네.
예.
그러니까 얘네도 짜증난 거야, 아스날도.
어, 어.
에이씨, 공격해, 씨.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바로 라니에리가 아르테타, 어, 뭐, 어, 왜요?
아, 그러니까 뭐, 하- 왓포드 경기는 그랬는데, 전체적으로는 확실히 아스날은 좀 살아나는 분위기예요.
약간 실리 축구 같은 느낌?
예. 그러니까 리그컵을 포함을 해가지고 최근 경기에서 사 연승이고 지금 이러면은 열 경기 무패행진인 거죠? 와, 대박이다.
토마스 파티가 안 나와서 그게 좀 불안했어요, 나는 이날 경기는. 근데 어쨌든 어, 나일스가 나와서 어느 정도 메워졌어. 에, 근데 외데고르가 역시 그 에릭센 토트넘에 처음 왔을 때 느낌?
음, 음, 음,
그런 운영을 좀 해주고 있어요.
음, 음,
오바메양은 실망스럽지만 항상. 예, 그런데 에, 어쨌든 저기 전체적으로 외데고르라든지 뭐 사카라든지 스미스 로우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그 밸런스를 잘 맞춰주고 있다. 예, 그게 그리고 자신감을 얻었잖아, 심리적으로.
음, 음.
지금 뭔가.
아니 근데 이 순위 그 대결 상대를 보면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
음,
여전히
어, 어.
아 그리고 램스데일 골키퍼 칭찬 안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골, 그러니까 램스데일이 완전
램스데일은 진짜
어, 어,
미쳐가지고 그런
미쳤고 미쳤고 진짜
와,
그거 그걸로 하나 하나 살린 거 아니야 저번에.
미쳤어 진짜. 지난번 레스터 와
어.
와, 잉글랜드 조현우야.
미쳐가지고 진짜. 아니 그 몸을 어떻게 그 완전히 예전에 진짜 뭐.
그러니까 그것이 매 경기 나올 수는 없는 거잖아.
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램스데일이 정말 좋은 선수 활약한 건 맞는데 전체적인 거 보면 아직은 조금 아쉽지 않나. 그리고 이 지금까지 데린 상대들을 보면 조금 버텨 버틸 수 있지 않나, 버틸 수 않나 어.
예. 다음 경기 부러질 때 됐어요.
아 그래? 한 번은 부러질 것 같다.
예, 한번 부러질 때. 왜냐면 상대가 리버풀 원정 또 맨유예요.
그래. 아
예,
연달아서가?
맨유는 맨유는 괜찮은 거 아니야?
예,
<laughs> 맨유는 괜찮은 거 아니지?
응?
맨유는 뭐 맨유는 뭐 누.
그래도 힘든 경기가 되겠죠. 예.
아니 근데 도미야스 같은 경우도 좀 잘 뛰어서 어.
좋아요, 좋아요. 예. 얼굴 크고, 예, 얼굴이 크고 스피드가 있는 선수는 처음 봤잖아.
의외 의외였어 사실.
<laughs>
아 뭘 얘기하지는 않은 거야.
어. 원래 얼굴 큰 선수들이 스피드가 빠를 수가 없어.
아니 말은 대체적으로 얼굴이 크지 않나?
말? 몸이 더
맛이.
말은 길지.
크잖아.
아.
말은 길고 그 몸에 근육이 타고나는 거잖아요.
말은 길지.
그 유전자
음.
근데 도미야스 보면 진짜 근육이 막 넘치는 선수는 아니잖아.
자체가.
그게 보면.
얼굴이 어 약간 너무 커. 화면에 쟤만 보여.
아 근데 근데 도미야스가 정말 좋은 게 딱 일본 선수처럼 하지 말아야 될 건 하지 않아.
어 잘하더라고 생각보다.
오버하는 플레이가 거의 없어.
아, 아 맞아 맞아.
딱 그 너는 여기서 이것만 해 하면 딱 그것만 하는 거야.
어, 아, 맞아. 그것도 있더라.
빨라.
어.
어 생각보단.
프리미어리그에서 뛸 스피드로 봤을 때 빠른 편이야.
음.
그러니까 커버도 잘하잖아.
네.
괜찮아요. 근데 사실은 내가 일본 선수 칭찬 잘 안 하는데 얘는 좀 해요, 제가.
네네. 음. 음.
예. 아, 머리 큰 애가 빨라가지고 아주 특이해요.
자, 그래서 아스날은 많이 살아났고 실제로 열 경기 팔 승 이 무 무패에 정말 좋은 흐름이기도 하는데, 하지만 조금 더, 조금만 더
<laughs>
지켜보자. 아, 지켜보자.
지켜보자. 근데 그 얘기는 하더라고. 김현민 기자도 여러 가지 이만큼 데이터를 갖고 좀 빵 때리면서 확실히 좋아졌다. 전술적 배치는. 그런데 계속 말끝이 조금씩 있어. 아직은 조금만 더 지켜봅시다. 지켜봅시다. 이런 얘기를 하긴 하더라.
이십 퍼센트 부족하죠.
아, 그런 얘기 좀 하더라고.
아, 근데 약간 자존심 상하는데. 우리도 준비 많이 오는데 김현민 기자를 빗대서 우리를 얘기해.
아니, 지난번에 그,
김현민이 누구야? <laughs> 몰라, 나 누군지.
근데 예,
두둥 탁.
자, 이게 콘테 감독이 말이죠. 어, 지난번 와가지고 첫 경기 때, 아니, 그저 컨퍼런스 리그라고 하는 삼 티어 대회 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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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골 넣고 두 골 얻어맞던, 어쨌든 이겼어요.
비테세.
야, 좀 괜찮나 보다. 예, 이랬는데, 리그 경기를 했는데, 유효슈팅이 빵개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야, 이십망 아니냐. 이번 시즌은 망했다. 콘테에게 다음 시즌을 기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내가 오늘 진짜 어이없던 게 픽포드, 조던 픽포드 쫄바지 뭐 입었 이런 게 좀 이슈가 되고 있더라고.
어이없다. 어, 예, 예.
이거 잡지를 못했잖아. 그러니까 잡을 이유가 없었잖아.
예.
유효성이 없었으니까.
아, 근데 바지를 잘못 입은 것
아, 아,
어,
같더라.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이슈가 되는 거야.
아니, 똥꼬 바지가 똥꼬가 먹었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작은 거. 그러니까 위에는 정 사이즈를 입었는데 밑에는 한 사이즈 작은 걸 입었나 봐.
<laughs> 예.
미디움을 입은 것 같아.
예, 예, 예.
예.
생각해봐. 그 비테세전에서도 조금씩 불안했던 건 사실이잖아.
아, 수비 막 그랬고.
어. 오히려 걔네가 더 압박도 많이 하고 그랬단 말이야. 따지고 보면. 아, 이거 아.
저는 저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어쩔 수 없다.
기본적으로 예, 콘테 감독이 시즌 중에 왔고, 그럼 한 두세 경기까지는 콘테 감독의 전술 이해도를 적응을 해야 되고, 예, 두 번째로는 훈련량이 기본적으로 누누 때보다는 많아졌어요.
아. 음.
그럼 개인적으로 몸이 좀 무거워져요. <coughs> 예, 그래서 A매치 지나고 나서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이다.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게 감독 탓을 하자는 게 아니라 감독 탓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예.
음.
그게 아니라 그냥 이 팀이 약간 지금 아직 정리가 안 됐다는 거지. 아직도.
그죠.
어?
오자마자.
그게, 그게 감독 탓이잖아.
그냥 걔네 그냥 아니 그게 아니지. 원래 팀이 안 좋다는 거지.
그게 감독 탓이 바뀌었잖아.
아, 그러니까 누누 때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내가 그 얘기한 거야. 시즌 중에 왔다고 해서.
아, 그러니까 아, 내가 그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어, 아 그렇게 어이없게.
근데 얘기하고 있는데 왜 끊어 그거를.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데.
아, 아, 왜 사과를 해?
사과해.
이건 뭐 내가 안 맞는 거 아니야.
아, 말 끊어놓고 왜 똑같은 얘기를 하냐고.
아, 말 끄는 것 때문에 사과를 하라는 거야?
어.
아, 그건 못해. <laughs> 그건 못해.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저는 요게 지금 두 경기를 다 삼, 사, 삼을 졌잖아.
음.
그래서 중앙 미드필더를 두 명 체제를 놨는데 보면서는 어떤 느낌이 있었냐면 삼, 오, 이 같은 게 어떨까 싶었어. 그러니까 투톱을 손흥민하고 케인을 놔둬놓고 볼을 잘 차는 애를 한 명을 밑으로 놔두는 거야. 그래서 공격도 풀어야 되고 또 하나 어, 삼, 오, 이 투톱을 놔게 되면 뭐가 있냐면 중미가 세 명이잖아. 어쨌든 여기가 좀 수비가 불안하다고.
예.
그러면 투 미들로 이 백 쓰리를 보호하기보다는 쓰리 미들로 보호하는 게 훨씬 더 낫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서는 요 정도면 삼, 오, 이가 어떨까 싶었는데 또 두 분의 의견에 동의하는 게 콘테 감독이 지금 그걸 파악하고 있는 것 같아.
예.
어, 선수가 어떤지 또 몇 명은 또 안 될 것 같은지.
이렇게, 이렇게 보더라고. 눈을 이렇게 보더라고.
그러니까 얘기 나온 게 그런 게 있다.
그냥 이렇게 보고, 엄마!
얘기 나온 게 뭐였냐면 맨유의 제안을 못 받았다고 했잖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기다리고 있었어 분명히 <laughs> 콘테 감독이.
뭐 콘테 정도면, 콘테 정도면.
어. 근데 제안을 못 받았잖아. 근데 이제 토트넘에 가야 돼. 근데 어쨌든 뭐 제안을 받았으니까 왔잖아. 근데 준비를 안 한 거지. 아, 얘네가 누구였지? 이렇게 볼 수 있잖아. 누구였지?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얘네 있구나 이렇게.
그래. 그럴 수 있지.
어? 어 그런 거야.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포그바나, 어, 래시포드, 래시포드나 이런 애들은 다 파악하고 있었는데.
내가 볼 때. 어. 그래도 들어본 애들은 있잖아. 이렇게 딱 했을 때, 어, 이렇게, 어.
라이언 메이슨 불러갖고, 야, 저 스킵이 내가 아는 그 동영상 볼 때 그 스킵이냐?
어?
어? 그거냐? 쟤는?
야, 그, 저, 싸운 애들이지?
야, 야,
뭐, 이렇게, 요리스랑 그 싸운 애들이, 손흥민 싸운 애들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야, 호즈베르그는 쟤는 그 덴마크 개냐?
호즈베르그,
<laughs>
아니, 진짜 그럴 수 있어.
예.
호즈베르그.
야, 디어는 누구야, 디어는?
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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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마존 다큐에 그 나왔던 애들이 쟤네들이지?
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아, 예, 예.
야, 근데 내가 얼마 전에 한번 경기 봤는데 셀소 좋더만.
거라고, 그게. 그래.
셀소는 어딨냐? 어.
그러니까, 그 비테세전 때, 그렇게 두 골 먹어도, 옛날 같았으면 진짜, 꿀밤이라도, 꿀밤이라도 한 대 때렸어.
그렇죠. 죽였지, 진짜.
음.
<laughs> 아니, 그러지 않잖아. 어.
아,
저렇게 중앙수면 I prefer to kill him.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이한테 전에 다이라고. In the winter you die. 에.
너 겨울에 죽었어, 너는.
에.
예, 예. 아, 지금 몰랐기 때문에 이제 파악하고 계시다.
이제, 이제 보고 있는 거야, 이제.
그래서 A매치 브레이크가 굉장히 중요하다.
어.
아, 설득력 있습니다.
네네. 네, A매치 브레이크를 보면서 자기가 뽑아올 선수를 이제 국제 인터내셔널 매치로 보는 거지.
어, 어, 아, 예.
저놈 좋네, 저놈. 파레티치 같이 봐.
아니, 아니, 어떻게 돌리다가, 이럴 수도, 아니, 이건 농담이야.
쟤, 쟤, 해, 쟤. 어.
진짜 농담이야.
아, 예, 예.
돌리다가 한국 경기를 보는데, 손흥민이 잘하고 있으면, 어, 쟤, 쟤 누구지?
어, 예. 네. 에이, 이건 오바다.
알았어요.
에이, 이건 오바지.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지금 역전을 해.
자, 알겠습니다. 그래서 콘테는 너무 급작스럽게 팀을 맡아가지고, 어, 이러고 있는데, 브레이크가 좋은 이제 좀 타, 전환이 될 거다.
<laughs>
잘 되겠지.
마지막 주제는, 아니, 요 팀 어떻게 합니까?
잘 될 거야.
좀 사실 굉장히 이거 돈 많으신 분들이 이제 인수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십구 위예요. 어, 만약에 <laughs> 중동이 강등되면 어떻게 합니까?
근데 저는 이런 생각도 해요. 새로, 새로 시작하는 것도 어떨까 또. <laughs> 아예, 아예 내려갔다가, 어, 화려하게, 어, 화려하게 막 이 부에서,
아, 이 부에서 깨끗하게.
에프에이에 기부를 하고 다시 승격시키는 거야.
아, 기부를.
그러니까 이 부에서 막 기가 막힌 선수를 데려오는 거야, 막.
한, 한, 야, 한 일 조 주면 일부러 다시 못 올라가.
가는 거야.
아, 기부, 기부 승격!
음.
이게.
아, 기부 채널 이런 것처럼.
어, 대학도 뭐 기부하면 가잖아요. <laughs> 예, 예.
기부 입학 이런 것처럼.
근데 내가 제가 봤는데 이게 이제 달라질 수 있어요.
아, 기부 승격해라. 네.
달라질 수 있는 게 그 겨울 이적 시장 있잖아.
공부했어.
아니 대진만 좋은 거야, 대진만.
요새 뭐 위기의식 느끼십니까?
그 아, 브라이튼 경기에서 뭐 한 명 퇴장당한 팀을 상대로 이기지 못했잖아요.
이렇게 준비를 하십니까?
이제 무승부 되면서 아쉬운 경기를 했는데 이날 경기 아멕스 스타디움에 누가 왔냐면 이 둘 앞에 누가 앉았냐면 에디 하우 같이 앉아서 셋이서 봤다고.
네네네. 에디 하우.
예, 같이 봐.
요새 나오고 있잖아요.
그냥 그 잠정적 결정이에요, 그냥.
음.
왜 데려와서 바뀌었어? 팀 파악하라 이거지. 또 에디 하우는 또 어쨌든 어려운 선수로 사 부 리그를 프리미어리그 승격시켰던 미스터 본머스 아닙니까?
좋은 감독이죠.
예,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뉴캐슬 걱정 안 해도 돼.
좋은 감독.
일월 달에 다 데리고 와. 얘는 financial fair play 필요 없어. 어? 원래 이렇게 뭐 인수하면 그거 주는 거 있잖아요. 약간 완화시켜주는.
아, 뭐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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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예. 그, 그 돈에 맞게 다 데려와.
유예, 유예.
오늘 뭐 예상 라인업 떴더만. 그거 드림팀이더만.
음, 음.
어? 걱정하지 마. 그리고 상대가 그 다음에 일월 달부터 보면니까 그 브렌트포드 아스날 끝나고 나면 십이월에 노리치, 번리, 레스터 만나는데 그 다음부터가 이제 리버풀, 맨시티, 맨유, 뭐 에버튼 만나요. 소튼까지.
언제가?
이제 십이월부터 일월, 일월, 일월 첫 경기까지.
일, 일월까지, 일월까지.
예, 첫 경기까지가 박싱데이까지 버티고 버티면 되고 일월 달에 이제 왕창 싸우면 후반기 노리면 돼.
그때까지 그냥 계속 지고 좀. 아, 아, 후반기에 그냥.
여긴 우리가 자꾸 언급하지 마. 뉴, 뉴캐슬이야.
한 뭐,
새로운 성이야.
뉴캐슬은 뭐 그냥 한 십오 위 정도로만 잔류하면 되잖아.
아니
그럼 내년에
어.
내려가도 된다니까?
우승하면 돼.
어. <laughs> 내려가는데.
내려가서 내려가서 새로 출발해도 돼.
플레이오프 하라 그래. 뭐.